분리수면이 될지 모르겠지만.
커진 것 같다?
눈이 좀 더 커졌어.
그치? 이 사람 누구야?
이 누구야?
약간 어, 얼굴이 변- 변한다더니 진짜네?
안녕하세요 해봐.
아, 진짜 귀엽다. 태검이 좀 졸리네?
달콤이 왔네.
여, 여자애잖아. 졸리다, 졸리다.
안녕하세요. 왜 그러는지 알 수가 없네. 얼굴이 빨개졌어요. 안 돼. 다시 싸주겠다. 얍. 자, 차려, 차려, 차려. 호이.
진짜네. 다 먹었어. 이제 없는데?
응. 오, 끝까지 다 먹었어. 우와, 대박이다. 이제 트름 할 준비. 지금이 여섯 시 사십일 분이고. 아유, 다 먹었다, 새콤아.
기분 좋아졌네.
아이고. 완전히 흡족한 표정이야.
자, 자는데?
이거 내 얼굴이 찌그러졌어. 야, 트름 하고 자. 자, 탈춤을 끝내시고요. 이제 살짝 돌아 누우세요. 그렇지.
다리.
옷매무새, 옷매무새 제대로 차려. 손 누가 이렇게 안쪽으로 하래. 아, 힘 빼서 하품할, 하품할 때, 하품할 때 손 집어넣기. 차려, 차려.
어, 어, 어,
힘주고 있으니까 차렷 해봐.
어. 빨리, 빨리, 빨리. 추워, 추워.
알았어. 기저귀 바꿨으니까 잘 잘 것이다. 응. 괜찮아. 오, 다리가 여기까지 왔어? 밑에까지? 다리가 다네, 밑에.
응.
다리 다, 다리.
다리, 다리 길어.
우와. 됐어요. 동영상을 가로로 찍어달라고 여보. 달콤이도 얼굴 찌부됐어. 야? 어, 보낸 짓 하네. 달콤아, 기분 좋아? 트름도 시원하게 하고.
어? 새콤이 기분 좋았는데? 이거 졸려.
새콤아, 안녕. 밥 먹고 잘 자고 있네.
응.
달콤아 안녕. 역시 인상파.
또 인상 쓰고 있어?
음, 이제 자려고, 아, 밥 먹으려고 이제 일어났는데 인상 쓰는군. 밥 먹을 때가 됐는데. 달콤이 밥 안 먹냐? 안 먹는다.
달콤 안 먹어?
포기합시다.
포기. 잘 자. 기절했어 완전. 음.
게장 얼마 만에 먹는 거지?
음. 네.